뉴턴 법칙과 베르누이 법칙을 이용한 이제 에어로켓 만들기 수업을 진행하고 그리고 키트 제작까지 하는 수업을 진행했습니다.
네, 저희 올해는 아동 교육을 중심으로 해서 총 두 번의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. 저희 첫날에는 이 환경의 소중함을 알 수 있는 압화 키링 만들기를 하고요. 그 다음 날에는 이제 바다와 해양 생태계 중심으로 한 바다 보석 키링 만들기 수업을 진행합니다.
저희 동아리는 카오스 로봇 사랑해라는 동아리인데 로봇을 만들고 그리고 코딩 교육을 하면서 아이들이 AI 시대를 살아갈 수 있게 더 잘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동아리입니다.
저희 이번 벽화봉사 활동은 아이들이 벽에 있는 그림을 보고 저희 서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풍선 그림을 그렸는데 풍선에 있는 그림을 잡거나 표현할 수 있게 그렸고요. 그리고 아이들이 키가 계속 성장해 나가면서 자라는데 그거를 선인장으로 키를 표시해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.
저희가 오늘 한 뮤지컬의 제목은 헨젤과 그레텔이고 아이들 문화 증진을 위해서 동화 내용으로 짜여진 뮤지컬입니다.
저희 동아리가 학술 봉사 동아리인데 그 취지에 맞게 이번 프로그램이 기획되고 또 화개초등학교에서 진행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의미 있게 생각하고 더 아이들에게 뜻깊은 시간과 과학에 대한 흥미를 더 불어드릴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시간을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
지금 정규 수업 시간에 저희가 이렇게 와서 교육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부담이 되실 수도 있는데 저희 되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수업 진행하는데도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저희도 그만큼 노력해 주신 만큼 저희도 최선을 다해가지고 더 좋은 수업으로 학생들에게 좋은 경험 남겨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처음에는 로봇이나 AI 교육, 뭐 코딩 교육 이런 게 많이 생소했는데 아이들 알려주면서 제가 좀 공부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도 되게 저한테 좀 많이 지식이 얻어지는 부분이었고 또 아이들이랑 같이 소통하면서 같이 이루었던 그런 기억들은 오래 남을 것 같아서 그런 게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
네, 활짝 핀 꽃을 보면서 꿈을 크게 키우고 웃음을 잃지 않는 어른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 많은 아이들을 만나면서 뿌듯하고 뮤지컬 재밌게 봐줘서 정말 감사하고 잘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